네, 최근 금값이 연일 최고가를 갱신하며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연초와 대비했을 때 무려 사십 퍼센트나 상승해 오른 모습인데요. 그렇다면은 지금 아, 금에 투자하는 거 어떤가? 최근, 어, 증시는 과열 양상이다라고 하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추가 경기 부양책이 이제 합의 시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추가 경기 부양책이 나오면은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것이고, 시장에 어, 많은 돈이 풀리면 그만큼 현금, 통화 가치는 낮아지게 되겠죠. 통화 가치가 낮아지게 되고, 아직까지 코로나로 인해 경기 상황이 좀 불안한 상황, 예, 미중 갈등은 계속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다면은 금값은 계속 올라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예, 한 경영연구소에 따르면 연말까지 금값은 십 퍼센트 추가 상승에 오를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아, 그렇다면은 금 지금 한번 사볼 것인가 고민되는 시점입니다. 저는 이제 호밀리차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조금 위험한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호밀리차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제금 시세를 나타내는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아, 이천십구 년 말부터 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치고 올라왔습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 사는 것이 괜찮을 것인가 라는 고민되는 시점입니다. 너무 좀 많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예. 근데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지금 너무 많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호밀리차트에서 이 가격 그리고 이 차트 간의 공간의 폭을 연구해서 고점이 되는 지점을 나타내는 신호가 있는데요. 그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을 통해서 살펴보면요. 지금 현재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타나는 지점, 고점에 왔다는 것입니다. 예, 이런 신호가 나타나고 일정 부분 좀 조정을, 예, 하락이 좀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하락이 오더라도 다시 좀 금을 매수하는, 예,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수요가 늘어나면서 금값이 다시 올라가는데요. 그렇다면 아, 지금 수요가 오르는 국면인가 아니면 줄어드는 국면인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큰 자금들의 수요도 전체적으로 지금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현재 이게 보시면은 그 고점이 올라가지 않는 모습들은 아, 지금 수요가 그렇게 늘어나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빠져나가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디서, 만약에 산다면 어디서 사는 게 좋을 것인가? 지금 팔월 육일 날 가장 고점을 찍었는데요. 팔월 육일 날의 고점을 뚫고 올라서는 지점. 네. 만약에 금값이 또 한번 팔월 육일 날의 고점을 갱신해 올라간다면은 그때는 예, 정말로 매수를 한번 또 고려해도 괜찮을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예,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